옛날에 더치페이 발언 수빈이와의 불화설에 대해서 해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하겠냐, 씨. 아, 개빡치네. 왜 이런 말을 하냐면 내 친구들이 이제 막 보여주는 거야. 인스타에 뭐 이렇게 돌아다닌다. 내가 봤지. 뭔데? 근데 뭐 이상한 얘기를 하고 있어. 근환아, 너가 이런 애가 아닌데 뭐 이렇게 오해받고 있으니까 너무 속상하다 그러더라고. 뭐? 싶었어. 댓글을 언제 보냐면 영상 올리고 그 순간 전에 직전으로 빨리빨리 달아줘. 그리고는 안 보고 영상 찍는 거에만 집중을 한단 말이야. 여러분들이 욕하고 하는 건 난 괜찮아. 너무 좋아. 왜냐하면 애들이 바이럴 되면 좋단 말이지. 그러니까 친구들이 신경 쓸 정도. 내가 DM도 잘 안 보는데, 그러니까 애들이 악플이 달렸다, 형님 걱정된다, 뭐 많이 뭐 헤어지세요도 많아. 해명을 좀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나이가 작은 사람이든 나이가 많은 사람이든, 뭐 수빈이랑 나랑 11살 차이 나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그것도 그렇고 남자든 여자든 어떠한 상황에서든 더치페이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나이가 많다고 해서 무조건 그 사람이 돈을 내야 되냐? 그것도 아니잖아요. 남자라고 해서 그리고 여자라고 해서 돈을 더 내야 된다. 그것도 아니잖아요. 물론 옛날에는 저 아버지 시대나 제가 이제 어른 되기 직전의 시대에서는 친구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랬어요. 남자가 그래도 더 내야지, 또는 나이가 많은 사람이 더 내야지 마인드였어. 네, 마인드 자체가 사회에 그렇게 깔려 있었다 그거지. 근데 요즘은 어때? 큰일 날 소리죠. 뭔가 전체적으로 다 평등평등한다는 느낌으로 가잖아. 그게 맞아. 뭐 여자들도 먼저 이렇게 해주고 남자들도 다 해주고 서로서로 좋게 좋게 간단 말이에요. 저도 나이가 많아서 제가 다 내려고 합니다. 다 내고 있고 현실적으로도 수빈이보다 나이도 많고 든든한 입장이고 하니까는 제가 더 많이 내줘. 당연히 데이트할 때 많이 내줘. 내가 이렇게 뭐 내면은 수빈이가 이렇게 내고 수빈이가 이렇게 내면은 이렇게 되고, 옛날에 처음에 사귀었을 때는 수빈이가 돈을 버는 입장이 아니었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다 냈죠. 왜 그런 말을 했냐면 시대랑 다르게 요즘 시대는 남자라고 해서 다 내지도 않고 여자라고 해서도 다 내지도 않고 나이가 많다고 해서 다 내지도 않습니다. 요즘 마인드는 건강해요. 요즘 애들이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20살 막 됐어요. 나이 드신 분들이 좀 밥을 먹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잘 먹었습니다 라고 전체적으로 다 인사하겠지. 그리고 나이가 많은 분이 있는데 저 사람이 내겠지라고 당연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예의상이라도 저는 무조건 말합니다. 아, 혹시 얼마 나왔냐고 제가 물어봐요. 위에 있는 분들은 웬만하면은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내가 살게 내가 살게. 다음에 너가 나중에 나 같은 위치에 있을 때 이제 막 갓 사회에 온 학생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친구들 사줘라. 그 기억이 내 머리에 아직도 남아있어요. 팬분들 만날 때도 그렇고, 아, 형님, 형님, 아, 혹시 얼마나 하세요? 저도 내겠습니다. 이렇게 말해. 얼마나 마음이 따뜻하고 착해. 더치페이 마인드죠. 이게 더치페이 마인드라고. 그 마음이 고마워서 다 제가 결제하고 사주고 하면은, 아니 근데 왜 이렇게 하나하나 다 사주냐 이렇게 또 의문을 품고 물어본 애들이 있어요. 그럼 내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도 나중에 나 같은 위치가 되면 그 애들한테 사주라고. 똑같이 이어 물림을 받아서 저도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마인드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은 이게 꿀팁인데, 무조건 자기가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당연히 위에 있는 사람이 나이가 많다고 해서 이 사람이 사주겠지라고 생각하면서 아무 말도 안 하는 것보다는 얼마 낼까요? 라든지 기본적으로 말해주고, 그 다음에 잘 먹었습니다라는 거는 무조건 해야 되고, 다음에 제가 사겠습니다라고 말이라도 해야 됩니다. 이게 되게 더치페이 마인드라는 겁니다. 이 마인드를 제가 말하고 싶어요. 여자 남자 관계도 똑같고 30살이든